안녕하세요. 돈 걱정 없는 백이십 세를 위한 채널 백이십 세 머니플랜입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할 수 있는 민생회복 지원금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정부가 알아서 주겠지 하고 기다리는 건 아니시죠? 일 차 선지급 일 인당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지만 신청 안 하면 못 받습니다. 정부가 알아서 챙겨주겠지 하셨다가는 소중한 가족 외식비 못 챙기실 수 있습니다. 아직 신청 못하신 시니어분들은 주변 시니어 친구분들께 바로 공유하셔서 신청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요즘 장 보러 가면 예전에 만 원이면 충분했는데 이제 뭐 하나 살 때마다 계산하기 무서우시죠? 저도 지난주에 마트 다녀오고 한참이나 영수증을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워킹맘인 저도 그런데 많이들 한숨 나오시죠? 그런데 이번에 정부에서 경제 활성화를 위해 일 인당 최대 사십오만 원을 지원해주는 민생회복 지원금 내용 다 들으셨죠? 근데 자동으로 들어온 돈이 아니라 꼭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가 모든 국민에게 준다고 하니까 당연히 알아서 주겠지 하시고 그냥 넘기시면 신청 기간을 넘겨 생활비에 도움될 기회를 놓치시는 겁니다. 실제로 제 주변의 칠십 대 어머니 친구분, 나는 복잡한 거 못해 하시다가 이번에 자녀분이 알려주셔서 신청해보니 삼십만 원이나 받으셨대요. 처음엔 서류도 어렵고 무섭다고 하셨는데 막상 해보니 십 분도 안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 저와 끝까지 보시고 기간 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챙겨가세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나는 받을 자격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기본 십오만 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건 미성년자건 누구나 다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 차상위 한부모 가족은 삼십만 원, 거주하시는 곳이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오만 원 더, 비수도권은 삼만 원 더. 예를 들어 사 인 가족인데 기초수급자시고 농촌에 거주하신다면 일 인당 최대 사십오만 원, 전체 가족을 합치면 최대 백팔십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사 인 가족분이 기초수급자에 농촌에 거주하신다는 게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제 지인 부부는 모두 육십 대인데 두 분 모두가 정부가 지원하는 거니까 알아서 주겠지 하셨는데 아드님이 가족 수만큼 각각 신청해야 한다라고 하셔서 주민센터에 가보셨대요. 서류 챙기고 신분증만 있으면 되더라며 직원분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어렵지 않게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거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한번 문의해보니까 진짜 받게 됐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의외로 신청 방법을 모르셔서 주변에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이 많다라고 하셔서 이 영상 찍게 됐습니다.
신청 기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일 차 신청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예요. 특히 첫 주가 복잡하고 몰릴 수 있어서 출생연도 오부제를 실시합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로 신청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끝자리가 일이나 육이면 월요일, 이나 칠이면 화요일, 삼이나 팔이면 수요일, 사나 구면 목요일, 오나 칠이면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요일제를 모르실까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주민센터에 너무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몰릴까봐 첫 주만 출생연도 끝자리로 요일을 나누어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첫 주 지나면 아무 때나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소비 쿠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소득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되니까 일 차 때 꼭 챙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신청기간 놓치면 못 받으시니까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주변에도 꼭 알려주세요. 신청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제일 많이 쓰시는 건 동네 주민센터 방문하시거나 카드사 제휴은행 영업점입니다. 저희 아파트 노인정에서는 아침마다 몇 분씩 모여서 오늘 지원금 신청하러 가실 분 하고 한꺼번에 주민센터로 이동하기로 하셨다고 해요. 주민센터 가시면 안내데스크에서 민생지원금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하시면 번호표 받고 바로 차례대로 접수 가능하십니다. 필요한 건 신분증 한 장, 혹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등 별도 서류가 필요한 게 있으면 꼭 챙겨가세요. 실제로 칠십 대 한 시니어분은 줄만 서고 신청서는 직원이 옆에서 하나하나 가르쳐줘서 금방 끝났다. 예전에는 인터넷이나 휴대폰이 어려워 포기했는데 직접 가니까 오히려 편했다 하시더라고요. 또 팔십 대 다른 시니어분은 거동이 불편하셔서 따님이 주민센터에 대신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족 대리 신청은 위임장이 필요해요. 주민센터에서 간단한 위임장 양식을 먼저 받아서 시니어인 아버님 본인 서명과 아버님 신분증, 그리고 대리인인 따님 신분증까지 챙기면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카드사, 제휴은행 영업점 방문은 오후 네 시까지만 운영하니까 방문 시간은 확인 꼭 하시고요. 두 번째, 앱 사용이 어렵지 않으신 시니어분들은 카드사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 또는 콜센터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앱에서 정부지원금 신청 메뉴를 찾아 안내에 따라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자녀와 함께 신청하시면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콜센터를 통해서도 가능하니까 카드사에 전화하세요. 받은 지원금은 어디서 쓰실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내가 사는 시, 군, 구 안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서울에 사시면 서울에서만, 부산에 사시면 부산 안에서만 쓰실 수 있어요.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매출 확대를 위해 소비쿠폰 지급을 받은 것이니 웬만한 동네 매장은 다 되는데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같은 대형마트는 안 되니까 가시기 전에 민생회복카드, 선불카드 결제되나요? 라고 꼭 한번 물어보세요.
농협 하나로마트는 지역마다 다르니까 지점에 따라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합니다. 생활비 쓰기에 딱 좋은 곳들 위주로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알뜰하게 사용하세요. 요즘 정부지원금 신청하세요 라고 하는 문자나 카톡 링크로 이상한 사이트를 클릭하게 하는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 절대 문자나 카톡 링크는 누르지 마세요. 정부는 문자 링크로 신청을 받지 않습니다. 신청은 오직 세 가지 방법만 가능합니다. 첫째, 주민센터 또는 은행에 직접 방문하시는 거. 두 번째, 카드사 앱 또는 콜센터 신청. 셋째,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지역사랑 상품권 신청. 실제로 링크 잘못 눌렀다가 스마트폰에 이상한 앱 깔리신 분, 통장 비밀번호 오픈된 분도 있으니까 내 돈은 꼭 내가 지킨다 생각하시고 시니어 친구분 및 가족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아직도 금액이나 신청 방법 등이 헷갈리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다시 보셔도 좋고 주민센터 연락하시면 친절하게 다 알려줍니다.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신청하시면 훨씬 더 쉽습니다. 이외에 받을 수 있는 정부지원금 더 없는지 물어보시는데요. 각 지자체마다 시니어 특별지원금, 에너지 바우처 등 추가 지원금이 많으니까 혹 주민센터에 방문하시게 되면 꼭 함께 문의해보세요. 오늘 안내해드린 내용 주변 분들과 함께 신청해보시면 쉬우실 거예요. 직접 신청하셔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신청기간 잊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세요. 그리고 시니어 동료가 신청하고 카드사에서 받은 문자 함께 공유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확인드리면요. 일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완료 안내, 이렇게 카톡이 왔고요. 회복과 성장의 마중물 땡땡 회원님 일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이 완료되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상세 안내는 지원금액 사십오만 원, 사용 방법은 카드사에 신청하셨으니까 신청인 본인 명의의 모든 땡땡 카드로 사용 가능. 사용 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사용 가능 지역은 이분은 경기도 고양시에 신청하셔서 경기도 고양시. 사용처는 사용 가능 지역 내 연 매출액이 삼십억 이하인 소상공인 사업장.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용 내역 및 사용처 확인은 땡땡카드 홈페이지 또는 앱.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 이건 모든 분들이 같으니까 제가 공유 또 드리겠습니다. 대상 가맹점 결제 시 사용 잔여 금액을 문자 메시지로 안내 예정. 신청 완료 문자 수신 시점 이후 사용처에서 결제한 금액부터 적용. 사용기한 내 보유한 본인 명의의 모든 땡땡카드로 이용한 일시불 기준으로 적용. 할부는 불가. 사용이 일시 정지된 카드를 보유한 경우 고객센터에서 정지 해제 후 사용 가능. 등록 완료 후 문자 메시지를 받기 전이라도 카드 사용에 따른 사용, 잔여금액 문자 메시지가 발송될 수 있음.
땡땡카드 가맹점 업종 분류 기준에 따라 일부 가맹점은 사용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음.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소멸되어 기간 내 사용 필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십일월 삼십일일 이후 소비쿠폰 사용 취소 시 사용 금액은 국고로 환수될 수 있음. 지급 신청 취소, 카드사 변경, 가족카드 사용, 할부 결제, 자동이체 요금 납부, 조세 및 공공요금에는 결제 불가. 발신인이 불명확하거나 의심스러운 인터넷 주소를 포함한 문자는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의심되는 경우 한국인터넷진흥원 일일팔 센터로 신고. 꼭 챙겨서 한 푼도 놓치지 마시고 돈 걱정 없는 백이십 세가 되기 위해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돈 걱정 없는 백이십 세가 되기 위해 시니어분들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사십 대 시니어, 오십 대 시니어, 육십 대 시니어, 칠십 대 시니어, 팔십 대, 구십 대, 백이십 세 시니어 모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시니어 친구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